아, 홀리. 이 정도면은 불에 탔지? 그치? 죽어야지. 그렇지. 아, 근데 소리 내가지고. 아, 발소리 나는 거 봐. 야, 사 페이지야. 빨리 들어가. 와, 이 새끼도 대단한 새끼네. 안 가네. 너 발소리 틀린다고. 가라고 빨리. 어차피. 제발 나한테 죽어주면 안 되겠니? 너 잡고 끝낸다. 와, 이 새끼 진짜 안 가는 거 봐. 이 정도면 그거 가도 되잖아. 응? 진짜 안 나오는 거 봐. 아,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 아, 이 새끼 진짜. 아, 쟤 때문에 망했어. 나 이따가 다시 보기 저거 꼭 본다, 진짜. 내 저 새끼 찾아내고 말 거야. 그치, 얘를 잡고. 봐봐. 얘는 불타고 있어. 그치. 아, 이 새끼 여기 위에 있었어? 밑에 있는 게 아니라? 이 미친놈 아니야, 이거 진짜? 총도 없이 위에 있어? 와, 진짜 얼챙이가 없네, 얼탱이가 없네, 이 새끼. 너 나 보여? 와, 보이고 있었네. <laughs> 얘 뭐야? 와, 총도 없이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일부러 발소리 내고 있는 거지? 이거 봐, 일부러 <laughs> 발소리 한 번씩 내는 거 봐. 제대로 당했네. 코브라 엘렌 이 새끼. 그럼 나 이따 뛰어가는 거 구경하고 있겠네? 뭐야 이거. 아, 쟤 죽었어? 아, 심지어 먼저 죽었어? <laughs> 심지어 먼저 죽었어. 아.